어, 안녕하세요. 입니다. 어, 혹시 궁금하실까봐 말씀드리면 이 PPT를 어떻게 만들었냐. 어, 만능 굿노트로 만들었습니다. 아직 PPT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저희 과가 그렇게 발표를 많이 하는 과가 아니라서 그래서 이게 손가락으로 할 수 있는 굿노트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알려드리고, 저는 이번에 있는 공간 없는 공간 두 번째 챕터로 선택과 집중의 법칙에 관해 챕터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앞서 잠깐 서론으로 언급하려고 했는데 혹시 시간이 살짝 부족할까봐 그냥 이 책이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 먼저, 무엇을 소개하고자 하는지 알려드리자면, 이 책은 짧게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그런 유행에 관해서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니라 공간의 유행 가운데 존재하는 법칙, 흐름, 그리고 그 방향을 소개하고자 하는 점에 있어서 어, 되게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어떤 디자인을 추구할 수 있을지 알 수 있었던 그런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고요. 우선 바로 첫 번째로 들어가 보자면, 제가, 저도 굉장히 어, 관심이 있었던 부분인데, 노출 콘크리트는 왜 hip place의 상징이 되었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노출 콘크리트를 썼다고 해서 무조건 핫한 매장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인테리어 비용에서 마감에 쓸 비용을 최소화하고 그렇게 절약한 비용으로 무언가 자신만의 컨텐츠를 만드는 데 투자한 매장이 인스타 hot place로 살아남게 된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혹시 가보셨는지 궁금한데요. 저는 가보고 싶더라고요. 어, 서울 합정동에 위치한 엔트러 사이트는 건물에 남은 세월의 흔적을 없애는데, 없애는 대신 인테리어로 부각시켜 특별한 감성을 더했습니다. 제가 사진을 잘 못 골라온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찾았는데 어, 실제로 되게 감성이 있어서 저도 한번 가보고 싶더라고요. 이뿐만 아니라 실제로 지금껏 살아온, 아, 살아남은 이런 노출 콘크리트를 사용한 매장들은 깔끔한 내부 마감을 포기하는 대신 대부분 에스프레소 머신과 커피 그라인더를 몇백에서 몇천만 원까지 하는 최상급 라인으로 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선택과 집중을 한 것 같아요. 어떤 공간의 어, 구성 요소가 하나하나 모두 주인공처럼 보인다면 그것은 실제로 아무 주인공이 아무도 없는 공간이 되는데요. 그처럼 공간의 어느 요소에 집중해 그것을 부각시킬지는 미학적으로 중요한 선택입니다. 그렇기에 노출 콘크리트는 그 자체의 물성이 중요한 것이기보다 그것을 배경으로 그 공간 안에서 어떤, 다른 어떤 것들이 기능적이고 미학적으로 더 부각되느냐가 핵심인 것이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그리고 이는 노출 콘크리트 인테리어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고도 얘기해요.
어, 되게 화려한 주방이라는 키워드로 구글에 검색해 봤는데 저는 그, 그 에이아이가 그림을 그려주는 그런 뭐 라면 먹고 있는 거 그려줘 하면 그 에이아이가 만들어내는 그런 건 못 써가지고 제가 그냥 저 화려한 주방을 그냥 펜으로 한번 지어봤는데 저렇게 조금 덜어내기만 해도 훨씬 깔끔한 것처럼 요소 하나하나가 너무 다 부각되면 주인공이 없는 거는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그 조선 팰리스랑 소피텔이라는 호텔을 아시는지요? 어, 조선 팰리스는 정말로 그 모든 마감재 가운데 최고급을 쓴 것이다. 그에 비해 소피텔은 오 성급 호텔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만한 자재들을 군데군데 많이 썼다. 그런데 두 호텔이 실제로 오픈한 뒤 초창기에는 소피텔의 숙박, 숙박 금액이 더 저렴했고 조선 팰리스는 하이엔드 브랜드에 걸맞게 훨씬 고가에서 시작했는데 점차 소피텔의 요금이 올라가고 조선 팰리스는 내려와서 두 호텔의 일 박 요금 차이가 줄어들어서 비슷해졌다라는 그런 케이스가 있는데, 이는 왜냐하면 머무는 곳이 아니라 즐기는 곳에 집중하는 소피텔의 공간 기획 전략이 성공적이었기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공간을 찾는 고객의 시선에서 어떤 콘텐츠가 더 중요한 것인지, 더 만족도를 높이는지 파악한 소피텔은 객실보다는 수영장, 입구, 로비 공간, 레스토랑 등 호텔 내 다른 부대 시설에 더 많은 투자를 했는데요. 그곳을 방문한 고객들이 주로 그런 공간에서 사진을 찍기 때문입니다. 특히 소피텔의 수영장은 이용객들이 사진을 찍었을 때 예쁘게 잘 나와서 잘 꾸며져 있는 대신 객실의 옷장이나 가구들은 저렴한 것을 썼는데 실제로 이용객들 중에서 그런 가구의 서랍을 열어보는 사람이 드문 것이 사실이기에 그런 곳에는 극단적으로 비용을 아끼는 대신 고객들이 좋아할 만한 시설에 좀 더 투자한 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업 공간은, 어, 방문한 고객들이 주인공으로 각인될 만한 그런 확실한 체험 포인트가 있어야 합니다. 모든 부분을 고급 자재로 마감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지만 고급스러운 자재들도 공간 기획의 단계에서 무언가 확실하게 선택되고 집중된 포인트가 있을 때 더욱 빛을 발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어, 별로 구별이 안 갈 수도 있는데 위에가 소피텔이고 아래가 조선 팰리스예요. 근데 저는 뭐 마감재를 볼 줄 몰라서는 모르겠지만 이 저자가 책에서 더 자세하게 풀어낸 것을 보면 그 조선 팰리스의 그런 쓴 마감재가 정말 많이 가격이 고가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음 단원으로는 이제 안내데스크 직원이 짐을 들어주는 이유. 혹시 무이림이라는 펜션에 대해서 들어보셨는지요? 네. 실제로 저자는 무이림에서 이 박을 머물고 싶었는데 예약 대기열이 너무 길다 보니 같은 방을 연일 예약하기가 쉽지 않아서 이 박을 서로 다른 방에서 머물러야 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연박 예약뿐만 아니라 이십사 시간 응대도 안 되었던 무이림. 그럼에도 이의 서비스에 크게 만족했다는 평들이 많았는데 과연 무이림의 인기 비결과 전략은 무엇일까요? 무이림을 이용한 고객들의 후기를 읽어보니 처음 체크인할 때 객실 로비 바깥에서 짐을 들어주고 몇 호실인지 체크해서 방에 가져다주는 것을 인상 깊게 평가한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이런 딜리버리 서비스는 사실 오 성급 호텔의 씨에스, customer service 목록 중 하나일 법한 서비스인데 다른 기본적인 서비스들이 부재하는 대신 이런 고급 서비스가 제공되고 실제로 이용객들이 이 서비스를 인상 깊어했다고 합니다. 즉, 무이림은 많지 않은 직원들로 고객들에게 상대적으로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는 특정 서비스에 집중하고 다른 서비스들은 과감하게 포기하는 방향으로 전략을 가져간 것이네요. 일명 선택과 집중, 이 챕터의 소재, 소제목이었죠. 이는, 어, 무이림이라는 공간을 기획할 때 그 공간의 체험에서 무엇이 주인공이 될지를 명확히 선택하고 집중해서 그것을 고객에게 성공적으로 관철시킨 케이스인데요. 여기서 공간의 체험이란 바로 이 무이림에서만 만끽할 수 있는 호수처럼 조용하고 잔잔한 서해 바다의 view, 이것에 강조를 두었고 대신에 포기한 점은 고급스러운 소재의 건물 자재. 이 건물의 소재 자체가 그렇게 <clears throat> 고급스럽거나 막, 그, 막 엄청 그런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창고에 쓴 그런 재질이긴 한데 아무튼 그렇게 포기함으로써 여기서도 선택과 집중을 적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저희 교수님께서 올려주신 그 원더라는 부분이 이제 나오는데요. 그럼 우선 이 원더라는 단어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이 책에서 말하는 원더란 어떤 공간을 특별하게 만들고 그럼으로써 사람들의 발, 발걸음을 이끌 수 있는 그런 발길? 발길을 이끌 수 있는 요소를 뜻합니다. 무이림으로 치면 바로 여기서만, 무이림 여기서만 만끽할 수 있는 호수처럼 잔잔하고 잔잔한 서해 바다의 view이겠네요. 한마디로 하면 원더는 내가 이 공간에 꼭 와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러면 한번 예시를 살펴볼게요.
이것도 되게 가보고 싶더라고요. 두바이 몰의 대표적인 볼거리인 대형 수, 수족관과 이 폴링 맨이라는 작품은 오픈 공간에 배치되어 지나가는 사람 누구나 편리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런 원더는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작용을 하고 결국 공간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물론 이것보다 더 크고 거대한 수족관을 가진 곳도 있기야 하겠지만, 그러나 이렇게 두바이 몰처럼 이렇게 거대한 수족관 view를 전체 이용객에게 과감히 내준 곳은 드물죠. 그런데 만약에 두바이 몰이 이 수족관을 유료 관객을 위한 시설로만 제한했다면 어땠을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쇼핑몰에 온 고객들 중에 추가로 비용을 지불한 사람들만 수족관에 입장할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그러면 지금처럼 많은 사람들이 찾는 랜드마크가 되지는 못했을 거라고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애써 만든 수족, 수족관에 입장료를 매겨 수익을 얻는 것보다 누구나 볼 수 있게 하여 쇼핑몰의 상징이자 원더로 활용하고, 그럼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이 오게 만들어 최종적으로는 그 쇼핑몰을 더 많은 매출을 창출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고 해요. 이것이 원더를 감상하기 위해 찾아오는 고-, 이용객들과 그로 인해 발생하는 매출은 수족관 입장료 수익을 뛰어넘고도 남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 간단하게 덧붙이는 그런 챕터, 그런 부분이더라고요. 상업 공간은 무엇이 다른가? 저자는 상업 공간과 주거 공간을 비교했는데 그 둘의 차이는 체류 시간에 있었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상업 공간이 다른 공간에 비해 구별되는 가장 특징은 바로 목적, 바로 다른 목적의 공간에 비해 이용객의 체류 시간이 극명하게 짧다는 것인데요. 체류 시간이 짧으니 그만큼 이용객들에게 임팩트가 있는 아까 원더와 같은 무언가를 심어줄 필요가 생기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카페 이용객이 앉아있는 시간은 한 시간, 길어야 두세 시간이고 백화점에도 손님이 오래 있어도 길어야 세네 시간입니다. 또 다른 상업 공간인 호텔 역시 체크아웃과 체크인 사이에 일 박을 묵는 시간으로 따지면 길어야 이십 시간 안 되는 셈입니다. 그 시간 안에 어떻게든 고객의 눈길을 끌어 승부를 봐야 하는 것이 상업 공간의 운명입니다. 이때 이러한 상업 공간에서 사람들의 눈길을 확 잡아끄는 원더가 중요한데 그 이유는 어, 그것이 상업 공간의 역할에 부합하는 공간 체험이기 때문입니다. 체험, 어, 체험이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이 좀 인상 깊어요. 상업 공간의 역할에 부합하는 공간 체험, 상업 공간의 역할이랑 공간 체험을 제공하는 것이 이 디지털 시대인 것 같아요.
상업 공간은, 상업 공간의 원더는 내가 오래 머물지 않는 것을 전제로 기획되었지만 주거 공간은 상대적으로 우리 자취방이나 그런 방 생각해보면 매우 긴 시간 머물게 되기, 되, 되기 때문에, 때문에 그 시간 동안 몸에 닿는 공간들의 전체적인 퀄리티, 뭐 침대나 뭐 옷장이나 바닥 마감재나 등등의 퀄리티가 떨어지게 되면 그만큼 공간에 대한 만족도도 떨어질 것이 분명합니다. 따라서 주거 공간의 경우는 한 공간에 뭐 부엌에만 치중하기보다 전반적인 공간의 퀄리티를 균일하게 가져가는 편이 이용자에게 더 좋은 높은 만족도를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로써 단원에 대한 발표는 마쳤고요. 어, 제, 하, 이것도 너무 티엠아이인데 제 졸업 전 마지막 그런 발표다 보니까 좀 그 느낀 점을 한번 좀, 어, 좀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음, 아, 좀, 좀 부끄럽네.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런저런 아이디어가 제가 원래 생각이 좀 많은데 아이디어랑 생각들이 많이 떠올랐어요. 그 앞단원에 나왔던, 아, 그림이 진짜 좀, 좀 부끄러운데 그 앞단원의 타임 빌라스를 이제 소개해 주셨는데, 자, 머릿속에 이게 그려지더라고요. 지금 여기 잔디밭 보시면 이 돗자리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잔디밭 외에 이제 벤치가 놓여 있어요. 근데 만약에 잔디밭에 벤치도 있고 그 옆에 돗자리도 깔고 한다. 근데 그리고 후자는, 어, 돗자리만 있다 했을 때 어떤 게 더 좋을까를 생각해보면 사실 후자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저 여러분들이 앉아있는데 제가 옆에서 이렇게 바닥에 깔고 앉, 앉았다고 생각해보면 그 뭔가 느낌이 조금, 조금 약간 이렇게 그 높이 차이가 주는 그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처럼 어, 이런 아이디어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타임빌라스가 이 잔디밭 안에, 어, 벤치를 두지 않은 것도 이런 점을 노렸을까? 뭐 싶기도 했던 그런 부분이었어요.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이거는 굉장히 좀 외적인 이야기긴 한데 되게 이 책한테 고마웠던 점이 프로, 아, 퍼스널 브랜딩으로서의 그런 적용점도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 퍼스널 브랜딩에 있어서도 내가 앞으로 맡을 것들에 있어서 어떤 것을 선택하고 집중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새로운 각도로서의 아이디어를 이 공간 디자인 관점에서 뭔가 얻어갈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이 구름구름한 거는 제가 좋아하는 건데요. 제가 관심 있는 게 되게 많은데 이 어떤 선택과 적용을 할지, 아, 집중을 할지에 대한 그런 아이디어를 또 얻어갈 수 있게 되어서 되게 좋아, 감사했습니다. 네, 그 모두 감사합니다. 벌써 십이월입니다. 오늘 한 해, 한 해도 미리 수고 많으셨고요. 다가올 이천이십오 년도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좋은데?